야야야!
너무
어허, 기생이 마음에 안 든다! 그거 다른, 다른 기생 데리고 와라. 어허! 그 조선 팔도에 기생, 그, 이상한 기생을 데리고 왔어! 어? 다른 기생 데리고 와라! 내 스타일이 아니야!
기생, 기생이.
내 스타일 아니야! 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슬렌더 텔레토비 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슬렌더맨처럼 이렇게 술래잡기식의 공포게임이라고는 하는데 멀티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English 버전으로 시작해볼게요. 어우씨. 세팅. 소리 줄여야 돼요, 드나님?
네, 꽤 시끄러워요.
아, 씨발! 아유, 깜짝이야. 아, 뭐야! 아이씨. 아, 잠깐만. 아, 나. 잠깐만요. 세팅에서 커스텀 서버. 아이!
나오.
명장TV. <laughs> 뭐야, 뭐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안녕하세요, 명장님.
자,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어, 형.
누구야, 이거, 흰색. 드나님 왔고,
저 다 기생인데?
저희 다 이-
다를님 왔고, 아, 지성이 왔네. 어. 일단 이왕 뭐 이 게임 하는 거니까 동심으로 돌아가 볼까요?
동심이, 동심이 아니라.
보라돌이, 뚜비. 앞에 뭐 이상한 거 있어, 앞에! 앞에 보라돌이, 앞에 보라돌이! 앞에 보라돌이! 앞에 보라돌이, 드나님!
어, 도망쳐.
아,
어.
자, 자, 지성이가 쫓기고 있고요. 드나님이, 네, 드나님이, 왜 일로 와요? 아이씨! 아이씨!
명장이한테 가!
아, 왜 나한테 와! 아, 야, 야, 어떻게 이거, 이거 꺼내. 아! 뭔 소리야! 아, 씨! 뭔 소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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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소리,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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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빨리! 빨리 도와줘!
너, 나의 해결, 우리, 이건, 우리 아내.
아이씨, 소리 지르잖아! 소리 지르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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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내 뒤에 있어요? 빨리 봐봐, 봐봐, 봐봐. 빨리!
네, 명장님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뒤에. 뒤에 두 마리 있어요, 두 마리.
아, 어떡해! 어떡해! 빨리 도와줘!
두 마리.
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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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줘! 빨리 떼줘, 빨리!
계속 도망가.
<laughs>
빨리 떼줘, 빨리!
계속 도망가.
아, 내 뒤 쫓아오자, 빨리! 빨리 떼줘, 빨리! 어떻게 해봐, 빨리!
와, 도망간다.
빨리, 빨리!
어, 없어요, 없어.
빨리!
명장 없어, 없어, 없어.
없어요? 오이씨.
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지성이 쪽에.
아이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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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도망쳐.
아이씨, 없잖아. 빨리 수프 모아, 수프 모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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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 잠깐만, 두 마리 끌고 온다.
보라돌이, 뚜비.
잠깐만.
어, 명장님, 바다예요, 바다.
왜? 어, 그러다, 그러다.
탈출!
아니야, 아니야. 가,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바다는 좋은데,
이거 뭐지, 이거 뭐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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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같으면 거기 없겠어.
어, 시체, 시체! 어, 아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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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아버님이야, 쟤네. 보라돌이, 뚜비, 나나, <laughs> 뽀,
목소리가 떨리는 것 같은데. <laughs>
바이브레이션이
텔레토비. 뽀가 너무 섬뜩하게 소리 지르면서 와.
저거 보라돌이 아닌가요?
뽀라, 보라돌이.
보라돌이 맞아요.
보라돌이요.
보라돌이.
보라돌이. 저 앞에 뭐 있는데? 저 앞에 뭐 있잖아.
어!
어!
안 돼!
어!
얘가 누구더라?
Oh my god, shit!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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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야.
아이,
동그라미 뽀야. 헐.
이걸 봐봐.
그,
여기가
어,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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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아지트 아니야.
아니,
얘네 아지트. 그지? 맞죠?
텔레토비 동산.
네, 여기에,
예, 동산. 야, 여기. 아! 씨! 아! 뭐야! 와, 씨!
아, 명장님 봤군요.
와, 씨!
보셨군요.
아이!
네. 제가 그거 말하려고 했는데, 그거 보셨나 보네.
아, 나, 씨! 엄마.
여기 와봐.
와!
어, 청소기다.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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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기, 청소기. 여기서 밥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얼, 뚜비. 야, 이게 뭐야? 뚜비 같은데, 초록색? 맞네, 뚜비 사살. 얼, 뚜비.
자살? 확인. 저건 것 같은데, 보라돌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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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쪽에 보라색 보이거든요, 뭐. 온다, 온다, 온다! 보라돌이 온다!
와!
어, 어디가, 어디가?
Oh my god!
어, 어,
보라돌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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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어!
드나미 쪽 가자, 드나미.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미안해, 미안해.
스프 아니야? 스프다.
다시 가자.
스프다!
엄마!
꿀렁꿀렁꿀렁!
엄마!
먹어, 먹어, 먹었다, 먹어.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못다, 못다, 하나 못다!
하나 묻다, 하나 묻다!
<clears throat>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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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 있는데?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너 어디 있는데?
나, 나 이름 안 보여? 지성이?
지성이가 어딨지? 아, 저 있다. 어, 왜? 지성이로, 어, 뭐야?
일로 와봐, 빨리, 빨리. 빨리 와봐.
야, 미친놈아. <laughs>
<laughs> 아, 보였어?
아, 너 한번 잡혀봐봐. 어떻게 된지 궁금해서 잡혀봐봐, 한번.
아, 그럴까? 내가 희생해서?
어, 아, 잡혀봐봐, 한번.
어, 아, 알았어, 알았어.
담아보게, 담아보게.
형, 보고 있지? 보고 있지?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 지성이 사라졌어요! 먹겠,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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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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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도, 드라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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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임! 아! 뭐야!
뭐야? Escape to return to main menu. 아, 끝났나 보네요.
아, 뭐, 끝날 때 좋게 끝내주지. 이거 왜 쳐다봐. 방금은 클래식이라고 해서 맨 끝에 있었던 거고. 우리 천천히.
그,
자, 여러분.
아, 모여, 모여, 모여. 일단 모여, 여러분들. 모이세요, 모이세요. 자, 한번.
점프해서 보시면, 스프 보여요.
네. 어디요?
어, 그렇네. <laughs> 저기, 맨 끝에 봐봐. 뭔가 반짝거리잖아.
아, 아, 확인.
파란색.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확인, 확인. 아, 천천히 가요, 다룰님.
가로님, 그,
아, 다룰님, 제발 천천히 가. 나랑 붙어 다녀요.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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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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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온다, 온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디?
저기, 아, 지나갔다, 다행이다.
어이씨.
어, 저, 이거, 눈,
왼쪽 방으로 지나갔거든요?
아, 드나님 내 부, 옆에 붙어 있어요?
눈 안,
알죠?
<laughs>
어어, 질질 짠다.
어딨지?
형, 따라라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야 나왔어. 이 층 이 층 이 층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늘 같은 두 마리.
또 왔어 두 마리.
시커먼네.
오!
지성아! 어, 나, 어, 어, 진짜.
<laughs> 오케이 억울. 야, 이 새끼야 왜 이리 와! 아, 미친놈아! 아, 진짜 너 이씨.
어, 진짜.
하나 컷, 하나 컷.
오케이, 하나 컷. 오케이.
두 개째.
아! 아, 씨발! 이거 뭐야!
하나 더 컷.
아! 아, 어딨어요, 드나님? 여러분들. 야, 쫓아오잖아!
저, 그,
빨리, 여러분들 어딨어!
두 마리 나온 방에서 들어가서 지금 스프 다 챙기고 있어요.
어떡해, 온다고! 어이, 어이, 온다고요!
난 죽었어.
아씨, 어딨어, 드나님?
하나 더 먹음. 자, 세 개 남았어요. 명장님, 도망가세요.
아, 씨, 어, 어떡해요, 빨리!
계속. 안 돼!
어떡해, 어떡해, 봐! 아, 아, 좋,
형, 잘 가.
바롤님도 죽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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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김치가 있는데.
뭐야, 이거.
바롤님도 죽었어요.
나 안 무는데?
어, 드나, 드나님.
아, 맛이 없어서?
아, 저 맛있어요.
온다, 온다, 온다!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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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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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이러면 안 되지.
드나님 어디?
어.
야, 같이 가, 같이 가. 지성아.
아, 형, 오지 마. <laughs> 오지 마.
어디?
데리고.
손캠 키고 계시는 거였어요?
어디 됐어요, 여러분들? 뭐야? 깼어요?
지성이 캐리.
아, 진짜로? 야. 삼 라운드입니다. 아, 갑자기 내꼬만 하우스님이 예전에 본인이 갖고 있었던 명장의 후원 룰렛으로 얻었던 명장 손캠키기 이용권을 지금 써가지고 좀, 예, 차림새가 좀 뭐하긴 하지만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딴따라단딴딴딴. 아씨, 뭐야? 아이, 뭐야 방금?
딴딴딴딴.
연기?
방 못 봤어 방금? 출발, 출발, 출발.
뭐지?
출발. 오, 나,
어, 여기 스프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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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잠만, 이거
오케이.
바롤님이
항모드로 가야
하나
계셨어요.
돼.
먹었어요?
어, 나 무서워. 형, 같이 와.
무서워요.
가가, 가가.
<laughs> 아이, 이 뭐야,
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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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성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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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여긴 없다, 여긴 없다, 여긴 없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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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성 옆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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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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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씨, 나 옆에 있다.
바롤님, 도망가요.
먹어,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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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형,
그쪽으로 가요, 명장님, 그쪽으로!
왜, 왜, 어디로 가야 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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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안 될 것 같지 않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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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어디?
지금, 저, 저희 쪽 반대편에서 나타났다 사라졌거든요?
아, 진짜로?
예.
저기 건너, 가봐, 가봐, 가봐.
아, 내가 간다.
진짜, 어, 좋아.
어우, 뭘 깜짝이야.
없어.
어이씨, 깜짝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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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도 떴어요, 그거.
아, 아, 아.
바롤님.
어!
저게 토 소리 난다, 저게 토 소리 난다.
전기톱, 전기톱, 전기톱.
네.
오케이. 빨리빨리 모읍시다.
네 개 남았어요.
네 개.
아, 잠만, 잠만, 한 마리가 나 쫓아와.
팔.
형님.
아, 하나 남았어요?
아,
어, 하나.
명장님, 괴물, 괴물 얼굴은 봤어요?
이쪽으로 와.
아, 못 봤어요.
이상한 소리네요.
아, 씨! 아유, 아유, 아이씨.
예, 십이요?
아니야, 아니야.
명장님만 그렇게 놀라요. <laughs>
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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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소리, 톱 소리. 어, 씨발.
왔다, 왔다!
아!
아, 씨발!
어?
와! 아, 씨! 아, 씨!
아, 여기, 와.
탈출, 탈출!
야, 살려줘!
긴급 탈출!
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러분들?
<laughs> 긴급 탈출!
아, 아이, 어디 갔어, 여러분들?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도 바보네.
아, 그래요?
형, 우리한테 올 수 있,
바보래. 어, 바롤님, 여기 아니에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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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기 앞에 있잖아!
어디요? 나한테 오네?
야! 씨.
야, 나한테 오네?
응, 저거.
야, 나한테 오네?
어, 여기 있네. 야, 나한테 온다, 야.
어, 형, 왜 나한테 가?
간다, 간다, 간다.
아니, 씨, 왜 이렇게 빨라?
그게 빨라요?
형, 내가 어그로 끌게. 빨리 도망쳐.
아니야, 잠깐만, 야, 야, 스파 하나 빨리 찾아봐, 여러분들.
형, 빨리, 빨리.
<clears throat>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왜 떨어져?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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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무적이야.
어디로, 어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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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무적이야.
거기는,
점프. 됐다.
거기 그냥 걸어서 갈 수 있어요, 어차피.
오케이.
예.
휴.
어디 있지?
어디가?
아, 설마.
이 아저씨.
아, 씨, 왜? 아! 아!
못 오네, 못 오네, 못 오네.
아! 아! 아!
못 온다, 못 온다.
아!
천 감사해요. 명장TV 유튜브 구독, 알람 설정.
어, 아유.
이제 한 번 더 갔다 와볼까?
텔레토비가 bulk up 했나봐요.
<laughs> 야, 어그로 끌고 있으니까 빨리.
여기 없어요, 없어요.
있었는데?
지하에 없다니까.
어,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없어.
아니, 없어요.
없어요.
아, 있었고?
아니, 아니, 없다니까.
그냥 없어요.
<laughs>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오, 저기 있다.
빨리 해봐, 빨리 해봐, 빨리 해봐. 아, 나 어쩌다가, 아, 씨!
아, 아,
와! 에이!
자, 다음에
네. 삼 라운드도 클리어했습니다.
지성이 캐리.
이제 사 라운드 <clears throat> 가보도록 할게요.
들어오셔서 스프 먹으시면 안 돼요. 재물 나온 거라.
어, 뭐야.
확인. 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먹지
오케이.
예, 먹지 마세요.
마세요.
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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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성아, 지성아! 지성아, 지성아!
준비되시면 먹으시면 돼요.
지성아!
준비, 준비되시면 먹으시면 돼요. 준비되셨을 때.
야, 명장님이 드시죠.
형, 형이 먹어.
제가요? 그럼,
네네.
바로 뛰어.
그럼 하나, 하나, 둘, 셋 한번 먹도록 할게요.
<laughs> 하나, 둘, 셋.
왜, 왜? 둘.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뛰어.
이제, 이제 시작이에요.
런, 따다다다다.
어, 하나 더, 더 있다.
런, 따다다다단, 따다다다.
먹었어요? 벌크업.
와, bulk up 제대로 했네. 스테로이드 빨았나 보네.
벌컥.
어디?
어, 소리 지른다.
와!
어, 잠만.
와! 뭐야!
나다.
야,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아, 미친놈아, 일로 오지 마!
뭐 맞다.
누구요?
S, S.
레쿠겐, 레쿠도.
에?
레쿠겐. 어?
아! 이제.
뭔 일이야?
뭐야.
아이, 미친놈아, 왜 저기 데리고 왔어?
형, shift하고 점프, shift하고 점프, shift하고 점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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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 잠깐만, 야, 야, 야.
shift 점프, shift 점프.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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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내 뒤에서 어떡해.
어, 오케이.
두 개 남았어요.
아야야, 형 갔어, 갔어, 갔어.
아, 여기 왜 이렇게.
갔어? 어, 동산이다, 동산이다. 동산 발견, 동산 발견.
동산에 아무것도 없어요.
부동산인가요?
부동산이요. 예.
아,
거의 정, 전망 좋아요?
네. 한번 방 한번 보고 가세요.
어, 얼마 정도, 얼마 정도인가요?
방 한번 보고 가. 아, 여기에 장식품도 있고, 뚜비가, <laughs> 목소리.
형.
<laughs>
우리가,
아우, 씨.
으.
어.
뭐야, 이거.
<laughs> 나야. 빨리 뛰어다니는 거 보여?
아, 저, 저야.
예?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이럴 때 빨리 찾고 빨리 따, 다른 데 갑시다. 아이씨, 아이. 아, 우!
우후후후!
<laughs>
아이고, 와, 깜짝이야!
어.
아!
어, 꺼주세요! <laughs>
아유.
어, 깜짝이다, 깜짝이다.
아, 뭐야, 왜 나 쫓아와!
어, 어, 드나님 왜 이쪽으로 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바로 이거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야야.
다돌림, 다돌림.
아이, 왜 일로 와. 아이.
왜 일로 와?
이거 그 게임 생각나네요.
잠깐만, 잠깐만, 다돌림.
수건 돌리기, 수건 돌리기.
<laughs>
아주 그냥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아, 다돌.
<laughs>
아, 가라, 가라!
아유, 아이씨. 어우, 씨.
가라!
아, 야, 찾았다.
물속에 있어서 안 보이실까?
하, 찾았어, 하나 찾았어. 두 개 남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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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 형, 수건 받아, 수건 받아.
뭐?
수건 받으러 가, 아, 수건.
싫어! 꺼져! 아이, 꺼지라고, 씨.
수건 받아.
아이,
아, 먹지 마봐요.
빨리.
아, 아까비.
오, 아유. 네, 이렇게 해서 사 라운드 낮버전 클리어했습니다. 아, 나이스. 야, 뭐야!
무서운데?
반버전 뭐야?
아, 잠만. 어, 천둥, 천둥 치는데?
와, 장난 아닌데?
비가 내리고.
형, 드세요, 빨리.
자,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열 개.
시작. 찾으러 가야지.
지성이 어딨지? 어, 네, 니...
괴물 바로 옆에. 괴물.
아, 씨! 아!
지금 지성이 쪽에 괴물이랑 스프 세 개 있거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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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쟤 공격한다.
아, 그래요?
공격 모션이 있네. 지성님, 스프 제가, 제가 챙길게요.
형, 어그로 끌려, 빨리. 빨리 먹어요.
<laughs>
스프 먹으면 하나 남아요.
오케이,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형, 형, 너리,
카메라 없어야 돼요. 저 카메라 없게 도리스. 도리스.
도리스 왜 나다?
오케이.
잠시만.
친구들, 안녕. 자, 이렇게 해서 오 라운드 갑시다. 오 라운드는 다섯 개로 축소시켜주세요.
이건.
네. 아니,
예.
형, 여기,
자, 괴물 진짜 무섭게 생겼어요?
야, 이 텔레토비.
자, 잠깐만, 잠깐만. 두 팀으로 나누자. 그리고 왼쪽, 오른쪽 가자.
나랑 드나님
누나님?
저,
갈 테니까 다롤님이랑 지성이 가봐.
아,
오케이.
오케이.
할로윈 가죠.
왜, 왜, 왜 저랑. <laughs>
드나님 애정하니까.
오케이, 가자.
네.
가자, 가자.
알죠? 드나님?
우리 잘하잖아.
내가 앞장설게, 내가 앞장설게.
맞?
아이씨.
아, 깜짝이야.
어, 소리 난다.
아, 나, 소리 난다.
어, 저기 있다. 어, 쟤 좀 빠른데요?
오, 씨. 어, 어, 잠만, 잠만.
오. 어이씨.
쟤 좀 빠른데?
어.
잠만. 어,
아, 씨발!
오, 예.
이쪽 오지 마.
어, 끝났어요.
엄마! 엄마! 엄마!
끝낼까요? 끝낼까요?
예, 끝내주세요, 끝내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끝내지 마. 끝내지 마, 끝내지 마.
끝.
아, 씨발, 오자!
어, 명장님 따라온다.
끝낼까요?
온다고 빨리 끝내요.
<laughs> 네, 끝낼게요.
<laughs> 제발. 예.
<laughs>
아유, 이씨.
아니,
자, 이제 육 라운드, 다음 라운드 해보도록 할게요.
아닙니다, 미로.
아, 미로예요?
다롤님.
잠깐만, 뭐야.
예?
여기 뭐, 뭐 나올라나?
보면 튀어나와.
아!
아, 깜짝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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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그건데, 레어에 있던 앤데, 소리.
어우씨.
우는 소리가.
했는데?
어. 왜 애를 깨웠어?
하도,
아이, 뭐.
하도 못 찾아서 빡쳤나 보네. <laughs>
<laughs> 가져가라고!
그런 것 같은데?
너무 무서워.
나 퇴근하고 싶다고. 드나님.
자, 확인하시고.
어, 있다, 있다. 예, 오케이.
전우조 확인하시고, 전우조.
저랑 지성이랑 갈게요, 이번에.
다롤님. 예.
건너지 마요.
저 조난됐어요. 저 조난됐어요. <laughs> 살려주세요.
어디요, 어디요?
제발 건너지 마요.
조난당했어. 형, 여기 와봐, 여기.
저 조난당했어요.
아, 아, 안녕하세요.
조난, 어휴, 안녕하세요. 예, 거기, 여기 조난당했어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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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이고, 어쩌다가.
이게 큰데요? 뭐야, 얘 존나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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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니네, 존나는 아니네. 어우, 크다.
아, 예. 왜?
거대하다.
오!
차 하나 차, 사람, 화- 아, 차 좋다.
오!
야, 차 좋네.
이게 뭐야, 이거?
아, 차 좋다.
거대.
나나야, 뭐야?
거대하네.
나나 같기도 한데, 이거. 나나 이상해. 대가는 나나가 아니야. 이거 뭐 울트라맨이야, 뭐야. 야, 뭐 나나가 이렇게 관리를 안 했어. 뭐 클럽 팔찌 뭐야, 저거.
<laughs>
형, 얘 초록색인데?
클럽은 다니는데 왜 이렇게 관리를 안 했어? 이 뱃살 뭐야.
나이가 몇인데.
형, 얘 초, 초록색.
아이씨, 나나 왜 이래, 이거.
우리 뚜비랑 인사하러 가죠.
마무리해요, 여러분들. 하나 먹어, 빨리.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 뚜비 맞나보다.
제가 주사,
어, 뭐야, 너
어,
어디?
어, 주사하고 있어요.
어, 여기.
아, 씨발! 내 옆에! 내 옆에! 내 옆에, 씨! 내 옆에! 내 옆에!
걔, 예, 괜찮아요. 명장님, 걔 걸어다녀도 돼요.
땡기.
걸어다녀도.
네.
와, 씨!
걸어다녀. 이 친구, 얘는 별로다.
네.
아.
너무 느려요.
자, 이제 다음 라운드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기 와봐.
어디?
여러분도 여기 와봐요.
어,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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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점프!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 이게 뭐야, 씨.
귀여운데요?
타.
오! 오!
오!
오, 오,
어,
가라, 피카츄!
오, 뭐야.
<laughs> 가라, 지성문! 몸통 박치기!
아!
와,
와라!
아이씨!
와라, 대별아, 이 악마놈아.
어, 덤벼라.
<laughs>
가라, 지성문! 몸통 박치기! <laughs>
간다! 몸통 박치기!
야, 야, 취객, 치, 진압해, 취객 진압해. 어디 갔어, 지성이?
아, 죽었어.
먹혀서, 먹혔나봐.
아니, 사망에 이러고 마는데.
안 돼! 안 돼! 살아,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뚝뚝뚝뚝.
피카.
피카츄가 많이 삶이 찌들었는데.
피카츄, 다시 가!
<laughs> 피카츄가.
그럴 법도 한 게 피카츄도 지금 스물세 살이에요.
아, 그렇게 됐어요?
예.
아, 그렇네. 여기 있어.
아씨, 오, 어, 지성아! <laughs> 지성아, 몸통 박치기 해봐.
형, 형, 몸통 박치기.
가!
오케이, 간다.
가라!
몸통 박치기! 짜!
<laughs> 나한테 온다고! 나한테 온다고! 아, 나한테 온다고!
안녕은 영원.
아, 씨발! 마무리. 아, 아!
나는 보인다. 반갑다, 친구야.
자, 다음 라운드 갑시다.
반가워.
다음 라운드.
너.
자, 출발!
도끼를 줘야죠, 도끼. 도끼 주세요, 도끼.
넬라타, 나복해. 아,
출발.
주세요.
공중에 전기.
온다.
오!
쟤, 쟤도, 쟤도 네모 네모네.
<laughs>
왜 우리는 동그랗지?
아이,
와.
야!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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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어, 어.
<laughs> 지성아.
그래.
아, 씨발. 야, 이씨. 점프하는 거 봐.
<laughs>
아, 쟤, 쟤, 그거다.
야, 지성아. 아, 왜 여자분 놀래켜, 임마. <laughs> 얼굴 보이지 말랬잖아, 지성아. 마스크 쓰고 나와야지. <laughs> 놀래, 놀, 놀래져, 아,
어.
아니,
놀래져가지고 저러잖아. 아, 왜 일로 와?
아, 소개팅 잘못 나왔어요. 소개팅 잘못.
아, 왜 일로 와, 씨.
<laughs> 소개팅 잘못 나왔어요.
어.
저게 아유,
대신 명장님 드릴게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명장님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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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올라간 데 없어.
나타, 제거해.
좆됐다.
어, 잠깐만. 왜 또, 또 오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이, 야, 야, 야,
또 오니?
야, 씨, 왜 일로 데리고 와, 임마. 야, 야, 저 앞에. 아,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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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혼자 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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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어, 어, 와, 빨리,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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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타, 제거해. 어, 달린다.
단월타다. 단월차다, 단월차.
오, 나이스. 우와, 우와.
달린다.
어, 뭐야.
우와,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이야.
와, 탑승 아니에요, 탑승.
아, 나도 차 탈래, 나도 차 탈래요, 저도.
아유,
아!
어!
어, 나,
아!
생겼어요.
안 돼!
아!
여자분도 생기고, 명장이 좋으시겠다.
어, 어, 다른, 어, 강강술래 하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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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알겠어요. 예, 잠깐만요.
여기는 강강수월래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
<laughs>
아, 왜 일로 와!
전통적인 분위기, 전통적인 분위기가 물씬 여기는 곳인데요.
아이씨. 왜 일로 와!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엄마! 왜 일로 와, 이씨.
그, 위를 보세요. 어, 좋아요, 좋아요.
강강수월래를 하다가 남자, 남자가 마음에 안
아니, 내려와요!
자, 오른쪽으로 구십 도.
들었는데 여자가 남자를 업어버렸습니다.
이 강강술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기, 저기 있어요, 저기.
어서와세요. 어, 하란 말이야. 뭐야, 안 쫓아오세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남자가 마음에 안 드는 듯합니다.
와, 아이씨.
이거 완전 <laughs>
아이,
우와.
지휘관이라.
얘, 가마 아니야, 가마?
<laughs> 예, 놀세요.
아, 뽑혔네.
잠깐만.
예!
나타, 나.
예! 아, 힘들어. 예. 아이, 무거워 죽겠구만요.
아유, 빨리.
아, 왜요? 힘들어 죽겠는데 왜 불러요?
<laughs> 명장 직분.
<laughs> 왜요?
한번 해.
제가 직분할까요?
어.
아, 해봐요. 어떻게 해야 돼요?
나 쫓아오면은 대만의 살인마 꼴난다.
그, 저 위로 점프해서
확인, 확인. 어, 했어요, 했어요. 오, 대박. 우와!
하셨죠?
어허, 편하구만.
자, 어디 가보실까요?
어, 그래, 이놈아. 야, 이 상, 상놈아.
그거, 요거랑 같이 한번 해봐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죄송합니다. 이 천한 거사 빨리 그릇을 찾지.
이 친구랑 한번 해봐요. 형, 형,
어이구, 뭐야?
어!
나 왜 죽었어?
깜짝이야.
아하, 이 상컷 하니까는. 아이.
조선진군은 명장을 제물로 바쳐 도망쳐.
아, 나 이런.
여기가 너무 많아졌다.
상껏 일로 와봐라! 드나는 어디 있느냐?
내려와 먹어라.
어흠.
에?
어?
어흠. 음. 찰싹! 출발하거라!
아이고!
아니, 차를 왜 때려?
어허, 천한 것이 아이고 소리는
영감님, <laughs> 대감님, <laughs> 대감님.
영감님 같은 소리 하면서 팔팔한데. <laughs> 자, 빨리 접시, 접시, 접시 찾으러 가봐라.
아, 대만에
어허, 풀떼기. 아이씨. 나, 야, 아이, 아이, 아유, 씨.
어, 찾았습니다, 대감님.
어, 그래, 그래, 그래. 저거다, 저거다. 어허, 천한 것. 야, 니만 입이야? 아이씨.
아우, 맛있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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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씨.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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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제가 복지하고 있습니다.
대감님!
김, 어, 뭐야? 아이, 헐. 아이, 이거 갖다 치워.
기사님,
시체에다 왜 비벼, 이씨. 아이씨.
영감님, 아,
아이. 아, 씨발. 어이.
<laughs>
야야야. 어허, 기생이 마음에 안 든다. 그 다른 다른 기생 데리고 와라. 어허. 그 조선 팔도에 기생, 그 이상한 기생을 데리고 왔어. 어? 다른 기생 데리고 와라.
올라옵니다.
내 스타일이 아니야. 내 스타일 아니야.
땡이,
그 한양의 기생이 얘밖에 없냐?
그렇습니다.
어허, 이쁜 말 할게요. 어허.
아니,
어, 빨리 왜 안 먹어, 그릇을. 아씨, 아이, 빨리 먹으라고. 야, 이 기생은 기,
물 먹은 거나.
루카스, 루카스 뭐야, 루카스.
오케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다룰님이 소개해주신 게임, 코믹 멀티 공포 게임이죠. 바로 슬렌더맨 텔레토비 투 버전이었습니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